첫째 항이 이고요. 첫째 항이 이고 공차가 이분의 삼인 등차수열이라고 했습니다. 공차가 이분의 삼인. 에이엔에 대해서 다음 시그마 연산하라 했으니까 에이엔을 구해야 되겠죠. 일반항 에이엔은 왜 생겼습니까? 등차수열의 일반항 공차 n 이분의 삼 엔 첫째 항 빼기 공차, 첫째 항 빼기 공차 하면 이분의 일이 되겠네. 이게 지금 에이엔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시그마 연산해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요놈은 시그마 k equal 일에서 십까지 대입부터 해도 되고요. 대입부터 할게요. 에이케이는 뭐가 되지? 에이케이는 여기다 k는 거잖아. 즉 이분의 예를 들게요. 이분의 삼 케이 플러스 일이 됩니다. 삼 케이 플러스 일. 여기 지금 일반항이니까 맞죠? 에이엔이 다시 해볼까? 에이엔은 통분하면 이분의 삼 엔 플러스 일로 되는 거잖아. 이렇게. 따라서 에이케이란 말은 요 n자리에 k는 그러니까 요 놈 될 것이고 곱하기 에이케이 플러스 일은 n자리, n자리 뭐 k 플러스 일 넣은 거죠. 맞지? n자리 k 플러스 일 넣으면 삼 케이 플러스 사가 되죠. 이렇게 됩니다. 삼 케이 플러스 사가 되고요. 이렇게. 요놈 시그마 연산하라 했는데 분모 분자에다가 사를 곱하면, 맞지? 사를 곱하면 여기 여기로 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되겠네. 음흠. 자, 시그마 뒤에 분모가 이 차인 부분분수 문제죠. 찢어버려야 됩니다. 자, 앞에, 앞에 거 분의 일, 삼 케이 플러스 일 분의 일 빼기 뒤에 거 분의 일, 삼 케이 플러스 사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 찢어버리고요. 시그마라고 적어주면 되겠네. k equal 일에서부터 해가지고 십까지. 요 이제 사라는 분자는 앞으로 튀어나옵니다. 사 튀어나가고 요놈 빼기 요놈이죠. 그놈이 삼입니다. 분모로 들어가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대입해주면 됩니다. 자, 시작합니다. 삼분의 사 대입하면 슥슥 사라지겠네요. 자, K자리 일부터 들어갑니다. 일 들어가면 일 들어가니까 얼마야? 사분의 일 빼기 이렇게 되겠죠. 일 들어가니까 칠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 더하기 K자리에 이제 이가 들어가면 칠분의 일 빼기 십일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어, 십분의 일. 이가 들어가면 십분의 일이죠. 계산 못해. 예를 들어 더하기 점점점점 하여 마지막에 십이 들어가면요. 삼십일분의 일이 되고 삼십일분의 일 빼기 십이 들어가면 삼십사분의 일이 되겠네. 이렇게 되고 사라진 규칙이 어떻게 사라지죠? 뒤에 거랑 앞에 거랑 뒤에 거랑 앞에 거랑 사라지고. 자, 남은 계산은 좀 답이 되겠습니다. 자, 남은 답이 얼마죠? 삼분의 사 곱하기 사분의 일 빼기 삼십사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겠네. 자, 요거 통분해서 계산해주면 되겠네요. 됐습니까? 삼십사는 이 곱하기 십칠이가 이 곱하기 십칠이고 이 곱하기 이니까, 자, 다시 십사를 곱해야 되나? 여기는 칠을 곱하고요. 그럼 얼마? 사, 칠에 십팔. 다시 다시 통분해가지고 계산하면 되잖아. 맞지? 어떻게 할까? 하나씩 분배법칙 할까? 그렇게 해도 되고. 자, 계산하자. 분배법칙 할게요. 이렇게 분배법칙 하면요, 삼분의 일이 되겠네. 삼분의 일 이렇게 곱하고. 어차피 통분하는 거 똑같아. 삼분의 일 빼기 요 약분하면은 어, 십칠, 삼 곱하기 십칠 되겠죠. 이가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결국은 삼 곱하기 십칠, 삼, 칠, 이십일, 삼, 오십일이 되나? 오십일로 통분하면 여기 십칠 곱할 거니까 십칠 빼기 이가 되면서 오십일분의 십오, 이렇게 계산이 복잡하네. 오십일분의 십오가 되고요. 삼으로 약분 가능하네. 삼, 오, 십오, 삼, 일, 십칠분의 오가 됩니다. 십칠분의 오. 그쵸? 여기 십칠분의 오니까 십칠분의 오라서 두 개 더하면 답은 이십이가 정답이 되겠네요. 이십이.